안녕하세요. 연두입니다. 어, 사월 임수일간들입니다. 임수일간들께서는 이번 달 편관기둥으로 들어옵니다. 편관은 조금 어려운 일을 해결하여서 뭔가 나의 이름을 알리세요. 또는 뭐 버겁고 어려운 일에 조금 직면하였습니다. 이런 것을 조금 알리는 시기이기도 하고, 또 어려운 일을 또 도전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네. 그런데 이번 달은 조금 희비가 엇갈리는 분들도 계시겠네요. 어, 일간이 강하면 내가 버거워도 조금 감당할 수 있지만 편관은 예로부터 칠살이라 하여서 질병을 나타내기도 하고 또 국가 관련한 일을 나타내므로 뭔가 관공서 일이나 아니면 국가 관련한 일, 법 관련한 일 또는 뭐 세금 관련 뭐 조금 조금 번거로운 그런 일들로 조금 움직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인내하고 차분하게 풀어나가시는 무진월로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사월 사일 이후로는 을목상관으로 어, 그것으로 인해서 을신충, 을기충을 봐야 되는데 이때는 나의 자격이라든가 어떤 계약, 또 공인화된 서류, 또 자격증, 또 나의 입장 표명할 일, 또는 도장 찍는 일, 또는 뭐 동의나 허가를 구하는 일, 또는 뭐 면접 소개팅, 그리고 소개. 음, 육친적으로는 조금 엄마, 모친과의 이슈가 조금 있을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하고, 또는 뭐 직장 변동이나 가정사, 연애사, 소개팅, 사람들 무리들로 인하여서 뭔가 변화를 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또 이렇게 상관이 들어와서 내가 어떤 상황에 조금 변동을 줘야 하는 시기이므로 이때는 조금 재치 있게 순간 모면의 상황들도 있지 않을까. 순간을 모면해야 하는. 음. 그리고 또 사월 십사일 이후로는 계수 겁재로 인한 정계충, 기계충, 이때는 조금 주의가 필요한 구간입니다. 계수 양인의 관여로 조금 정재를 건드니까 이때는 조금 내가 해왔던 것들에 대한 변동이 들어올 수가 있고, 또 정화가 어느 자리에 있느냐에 따라 이것이 사회적인 변화와 개인적인 변화를 구별할 수 있습니다. 연월에 있으면 사회적인 변화이고 일시에 있으면 개인적인 변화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 양인 겁재와 정재가 이렇게 상충할 때는 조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때는 금전적으로도 조금 어, 관리가 필요하고, 또 이때는 그러니까 이때는 조금 금전 관리라는 게 조금 내가 갑자기 예상치 못한 금전 지출이 있을 수 있고, 조금 맥락 없는 나의 일상에 조금 맥락 없는 일로 나의 일상에 조금 변화가 생긴다든가 조금 그런 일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어찌됐든 이제껏 내가 뭔가 쌓아왔던 나의 소중한 일상, 또 나의 행적, 또 그것이 공적이든 사적이든 뭔가 정화의 그 자리에 따라 영향을 줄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생각지도 못한 예상 밖의 일, 그리고 그래서 조금 대비가 필요한 구간입니다. 물론 예상된 지출이 있다면 어, 그것으로 나가는 거니까 상관이 없지만 예상한 일이 없다면 조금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뭐 예상한 일이 없다 그러면 뭐 충동구매나 어떤 돌발적인 상향, 상황으로 뭔가 조금 지출을 해야 된다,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또 가정, 연애 이런 직장의 상관이 어, 겁재도 그렇고 양인이죠. 네, 이런 것이 조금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주의가 필요한 달입니다.
그 구간이요. 그리고 또 사월 이십사일에서 오월 사일 요 구간에서는 어, 병화 편재의 기운을 담은 무토 편관의 영역입니다. 이때부터는 뭔가 방향성을 바꾸는 구간으로 어, 조금 병임충, 무임충, 변경충, 갑무충 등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조금 복잡하게 기운들이 엮이면서 방향성 전환이 일어날 것 같아요. 이때는 조금 오월 기사달로 가기 위한 준비들로 어려운 일, 조금 버거운 일, 음, 또는 법적 관련, 국가 관련 등의 일을 어떤 뭐 진행을 보시거나 아니면 계획하는, 계획하거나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수정할 일, 그런 것도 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네요. 그리고 심적으로 이때는 조금 버겁지만 어, 또 관이 많으신 분들께서는 특히나 이 구간에서는 내가 조금 회피하고 싶은 마음도 심리도 이번 달은 어, 그럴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사달로 가기 위해서 조금 움직여야 하는 상황으로 이 구간에서도 전에부터 뭔가 생각했던 건, 생각했던 일, 해야만 했었던 일, 전에부터 아, 이걸 했었어야 되는데 그런 일로도 조금 움직이실 수가 있고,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조금 잘못된 것이 있으면 조금 바로잡거나 아니면 아, 이거 했었어야 했던 일 바로잡는 그런, 그런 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또 누군가는 자녀분들의 일로 생각이 많아지시거나 조금 심적으로 그래서 조금 무겁거나 그러시, 그러실 분도 계시겠네요. 아유, 제가 자꾸 밤이 깊어서 이게 버벅거립니다. 어찌됐든 결심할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 여튼 이 구간에서 어, 어렵지만 해결해야 하는 일들로 내가 조금 바쁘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것도 예상해 봅니다. 임수일간 여러분들, 어, 기사달을 위한 어떤 준비를 하고 가시는 구간으로 보이는데 꼼꼼히 체크하셔서 무진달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은 사월 계수일간들이십니다. 어, 계수일간들께서는 이번 달 정관기둥으로 들어오네요. 어, 일단 관이 들어오면 할 일이 많고 뭔가 내가 책임을 가져야 하는 상황도 생길 수 있고 책임감도 뭔가 조금 더 불어나는, 그래서 이번 달은 조금 계수일간들도 명식에 따라 희비가 조금 엇갈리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 어, 그리고 정관은 이 상관과 반응하기 쉽습니다. 어, 갑진년 무진월 자체가 상관 경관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세운에서도 보통 어, 상관 경관운에는 직장이라든가 어떤 연애, 가정, 또 사람 무리들에게, 사람 무리들에게 어떤 영향을 줍니다. 때로는 이 정관운에 시험이나 어떤 합격, 승진 이런 것에 조금 영향을 받고, 왜냐면 이 정관은 정인에게로 연결이 되니까 그러죠. 그래서 합격 여부와도 조금 관련이 됐습니다. 관련이 되는 분이 계시겠습니다. 그리고 또 명식에 따라 이 발령운이나 어떤 말 그대로 직장을 바꾸거나 또는 뭐 업무 형태가 바뀌시는 분, 또는 뭐 그래서 부서 이동, 동의를 구하거나 뭐 허가를 구하거나 뭔가 문서, 서류 이런 것들로 조금 결정 보실 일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월 사일 이후로는 을목식신으로 인해서 을신충, 을기충을 보셔야 하는데, 이 구간에서는 수기운이 많아지는 원국이라면 어떤 나의 전문성에 조금 신중히 고민하는 시기가 되겠고, 또 명식에 따라 일간이 강하셔서 관을 관당 잘 감당하신다면 누군가는 여기저기서 뭔가 자기만의 노하우로 전문성 등으로 조금 발판을 삼아 이 국가 관련이라든가 네임밸류 있는 곳으로 조금 나의 명예를 위해서 버겁지만 노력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식신으로 인해서 또 편관을 건드니까 이럴 때는 어떤 마찰이라든가 구설이 나타나지 않도록 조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때는 내 고집이나 내 목소리, 내 생각 등이 조금 강해지기 쉬운 구간이니 더욱 천천히 생각하시면서 뭔가 움직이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사월 십사일 이후로는 계수 비견으로 인해서 정계충, 그 다음에 기계충을 보셔야 하는데, 어, 계수 비견의 관여로 편재를 건드니까 편재는 어떤 운영을 위한 확장성을 띠고 또 흥미 위주의 코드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령에 따라 놀러 가시는 분 또는 뭐 나와 이해관계가 맞는 사람들과 함께 움직이시거나 또는 명식에 따라 사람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도 계시지 않을까. 왜냐하면 또 이 구간에서 편관도 건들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만한 상황이 벌어질 일도 있고, 그리고 또 그만큼 버거운 일이므로 뭔가 긴장감을 가지고 접하는 구간일 수도 있고, 그래서 어찌됐든 이 멘탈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뭐 토기운으로 된, 음, 분께서는 조금 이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어, 토가 가중된다면 관이 또 가중된다는 건데 참다가 터질 수가 있겠죠. 폭발하는 내 감정이. 음, 이게 식상하고 이렇게 만났을 때 좀 그런 일들이 일어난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질, 또 이 편관이라는 것은 또 질병으로도 올 수도 있고, 그리고 또 편관이라는 것은 어떤 국가 관련한 일, 그리고 어떤, 그래서 소송이라든가 어떤 재판을 얘기하기도 하고, 결국 그러한 것들은 내 명예를 지키기 위한 일 아닙니까? 그래서 명예 관련한 일, 그리고 또 버거운 일, 음, 그런 것으로 나타나고, 그리고 옛날부터 이 고서에서 편관을 조금 칠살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일간이 강하면 관을 감당하니 이름을 알리는 일을 행하시거나 말 그대로 명식에 따라 나의 임무 수행에 열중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네요. 네. 또 편재를 그대로 금전으로 본다면 내가 재투자나 어떤 큰 돈을 지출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것이 공적이든 사적이든 이 정화의 자리에 따라 연월에 있으면 공적인 일이 될 것이고, 또 일시에 있으면 사적인 것이 될 수가 있고, 그래서 예상된 지출이 있다면 상관이 없지만 명식에 정화가 없다면 조금 인식하지 못한 것이니 이때는 조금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 또 정화 편재는 이 뭔가 확실하게 계획한 일이 될 수가 있고, 또 목적성을 띤 열중하는 일이 될 수 있고, 음. 그리고 또 육친적으로는 시어머니와 또 부친과의 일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월 이십사일에서 어, 오월 사일 요 사이에는 이때는 병화 정재의 기운을 담은 무토 정관의 구간으로 이때부터 조금 방향성을 바꾸는 구간으로 들어갑니다. 어, 병임충, 무임충, 병병충, 갑무충, 어, 막 복잡하죠. 이렇게 여러 가지 기운들이 복잡하게 얽히고 섞이, 설키면서 조금 이런저런 변화들이 많을 것 같은데 여기서 어떤 방향성 전환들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임수 겁재가 또 이 구간에서는 임수 겁재가 어디에 있는가 조금 확인하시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 같습니다. 연월에 있으면 공적인 자리에서 내가 어, 뭐 면접을 본다거나 어떤 경쟁을 한다거나 조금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고, 음, 그리고 사적인 자리에 있으면 어, 내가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을 상대하는 일로 뭔가 경쟁을 하신다거나 뭐 시험이 될 수도 있죠. 예. 그리고 또 돈 나가는 일, 음, 또 그런 일도 연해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조금 아랫사람 때문에 내가 욱할 일, 좀 그런 일도 <laughs> 생각해 볼 수가 있고, 어찌됐든 이번 오월 기사달로 가기 위한 준비들로 조금 어렵지만 버거운 일, 내 일상의 어떤 변화, 변동, 계획 수정할 일, 지출 관리들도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경쟁하시는 분, 또 불특정 다수로 인해서 일상의 변화 보시는 분, 그리고 자격, 자격이나 어떤 서류 계약, 또 공부라든가 어떤 자기만의 어떤 입장 표명할 일, 또 나를 알리는 일, 동의 또 허가 구하는 일, 또 확인하는 거, 또 뭐 이런 거에 조금 변동 보시는 분, 그리고 심적으로 이때는 조금 버거우나 어, 간이 많으신 분들께서는 특히나 이 구간에서, 특히나 이 구간에서 토기운들이 가중되시는 분들, 내가 회피하고 싶은 마음도 조금 심리도 일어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꾸로 참다가 신경이 예민해지시는 분도 생길 것 같고, 어찌됐든 기사달로 가기 위해 조금 움직여야 하는 상황으로 이 구간에서도 어떤 연애나 직장, 가정에 전에부터 이 생각했던 거 이제는 변해야 하고 생각하시는 분, 해야 했던 일을 움직이실 수 있고, 잘못된 것이 있으면 이 구간에서 바로잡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명식에 따라 가정이냐 자녀분의 일로 조금 생각이 많아지시는 분, 어찌됐든 이 구간에서는 내가 뭔가 조금 어렵지만 해결하는 일들로 내가 바쁘게 움직이는 상황으로 연출될 것 같습니다. 어, 역시나 관성과 식상이 이렇게 움직일 때는 조금 중요한 일, 민감한 일이 일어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계수일간 여러분들께서도 이 기사달을 위한 준비를 꼼꼼히 체크하셔서 무진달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